안녕하세요, 세븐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쎄아 차가 이제 작업이 다 완성이 돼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고객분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이건 약간보다는 완벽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벽 쪽은 다 레드 파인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최대한 이렇게 살려서 해드렸고요. 이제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나무들은 화이트 오크 나무에 저희가 이제 오일을 먹여서 이렇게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을 제작했고, 뒤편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고객분들이 여기 골프백을 넣으셔야 된다 그래서 골프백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요 조작은 이제 여기를 빼면은 시트는 이렇게 해서 테이블을 꽂아서 여기다 꽂아서 이 테이블도 올려서 이렇게 테이블을 두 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 테이블을 올려서 쟤도 이렇게 내려서 똑같이 여기다 꽂아주면 이렇게 1500에 2000, 그래서 엄청 큰 매트리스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한 세 분이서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는 캠핑카입니다. 이동 업무 차량으로도 제작이 가능하고, 이동 업무 차량으로 제작이 되면 조금 구조가 살짝 바뀌는데 이동 업무 차량도 가능하고 캠핑카로도 가능합니다. 32인치짜리 LG 스마트 TV가 들어가 있고요. 물론 DC로 작동을 하게 해서 저전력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는 저기 인테리어로 고객분께서 가져오신 그 네온 사인이 저렇게 LED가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는 약간 빈티지한 느낌에 잘 맞게 이렇게 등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양쪽 벽에는 왼쪽에는 큰 창이 있어서 바깥에 보실 수 있고, 또 환기를 시키실 수도 있고, 또 뒷문에도 보시면은 이제 창문이 있어서 좀 창문이 두 개 있어서 옆에와 뒤에를 이렇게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모기장과 블라인드를 동시에 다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옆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냉장고, 냉장, 냉동 이렇게 해서 별도로 다 조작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온도 조절이 따로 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위에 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비스포크 모델로 좀 인테리어적인 부분들도 생각해서 좀 예쁜 비스포크 모델로 제작이 됐고요. 옆에 마감은 다 화이트 오크나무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전기차기 때문에 앞에 이제 에어컨을 틀고 뒤로 에어컨을 보낼 때는 이렇게 그 두 개 팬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이제 앞에서 에어컨을 한 거를 뒤로 이렇게 보낼 수 있게 이렇게 선풍기 팬을 고객분이 요청하셔서 이렇게 설치해 드렸고요. 이게 운전석에서 이게 운행 중에도 이 무시동 히터를 틀 수 있게 많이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는 이제 히터를 틀어도 완전히 전기로만 틀다 보니까 전기가 많이 줄어들면 이 주행 거리가 짧아지기 때문에 무시동 히터를 사용해서 난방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얘는 운전석에 앉아서도 요 히터를 켤 수 있게 위치를 그 운전석 바로 뒤에다가 설치했어요. 여기를 이제 열면은 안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 이제 수납이 이렇게 길게, 여기도 이제 그 골프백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이 됐거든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골프백이 두 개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제 그 빈티지한 느낌의 따뜻한 느낌의 캠핑카로 만들기 위해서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뭐 이렇게 똑같이 만들 수도 있고, 뭐 원하시면 색깔이나 뭐 다른 구조나 이런 것들도 다 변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밴 차량이기 때문에 이동 업무 차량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뭐 캠핑용으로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뭐 그거에 맞춰서 다 제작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또 더 궁금한 사항은 저희 세븐이얼스로 유선으로 전화 주시면은 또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니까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세븐이얼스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캠핑카를 제작해주는 캠핑카 제작소 세븐이얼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